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진리와 그 위대한 제자들인 사리불과 목건련의 삶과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아, 사리불은 마치 생모와 같고 목건련은 태어난 아이를 양육하는 것과 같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부처님의 제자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수행자들이었으며 그들의 가르침과 삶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사리불은 언제나 진실하고 청렴한 성품으로 마치 생모가 아이를 돌보듯이 우리 모두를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명확하고 상세하게 설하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목건련은 강한 의지와 자비심으로 제자들을 이끌며 부처님의 교단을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는 사리불과 목건련의 삶을 되돌아보며 그들이 보여준 부처님의 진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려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수행의 의미와 깨달음의 길을 가르쳐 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서 빛나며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줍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의 삶을 통해 우리는 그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비구들아, 사리불은 마치 생모와 같고 목건련은 태어난 아이를 양육하는 것과 같다. 그 모습들을 생생하게 체험해 볼까요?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아, 사리불은 마치 생모와 같고 목건련은 태어난 아이를 양육하는 것과 같다. 이 말씀은 그들의 수행과 가르침에서 드러나는 특별한 관계와 역할을 잘 보여줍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부처님의 열렬한 제자들이었으며 서로 깊은 신뢰와 존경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 비구가 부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사리불이 저를 모욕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많은 대중들을 모아놓고 사리불을 불러오라고 하셨습니다.
사리불이 도착하자 부처님께서는 물으셨습니다. 사리불아, 네가 이 비구를 모욕했다는데 그것이 사실이냐? 사리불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나이가 80입니다. 거짓말을 한 적도 살생을 한 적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거짓말을 했다면 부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거짓말을 한 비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거짓을 참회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의 머리가 산산조각 흩어질 것이다. 비구는 두려움에 떨며 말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너는 대중들과 사리불에게 참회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리불은 비구의 참회를 기쁘게 받아들였고 그를 용서했습니다. 이 사건은 사리불의 고결한 성품과 진실성을 다시 한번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부처님의 열반이 가까워지자 사리불은 깊은 선정에 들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실 텐데 저는 이제 먼저 열반에 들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대는 열반의 때를 알고 있구나. 어디에서 열반에 들 것인가? 라고 물으셨습니다. 사리불은 아직 어머니께서 살아계시니 고향에 가서 열반에 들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부처님은 대중을 모이게 하여 사리불의 고별법문을 듣게 하셨습니다. 사리불은 이승에서 부처님을 만나게 되어 더 기쁨이 없습니다. 저는 사바세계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라고 말하며 제자들에게 작별을 고했습니다. 숨죽여 눈물 흘리는 도반들도 있었습니다. 사리불은 고향으로 돌아가 열반에 들었습니다. 부처님보다 10년은 나이가 더 많은 제자로서 사리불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제자들을 이끌며 부모와 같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목건련 또한 최고의 경지로 제자들을 인도하며 부처님의 교단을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부처님의 진리를 세상에 전하는 중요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최고의 경지 예류과 성자의 흐름에 이르렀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을 생모와 같이 그리고 양육하는 부모와 같이 여기셨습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평생을 함께한 도반으로서 깊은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수행을 돕고 어려운 순간마다 서로를 격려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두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고 진리를 찾기 위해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단순한 친구 관계를 넘어선 깊은 영적 동반자 관계였습니다. 어느 날 사리불은 우연히 아사지 존자를 만났습니다. 아사지 존자의 고요한 모습과 지혜에 감명을 받은 사리불은 그의 스승이 누구인지를 물었습니다. 아사지 존자는 나는 고타마 시달타, 부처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사리불은 아사지 존자로부터 짧은 가르침을 듣고 즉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사리불은 곧바로 목건련에게 돌아가 그가 들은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목건련 또한 즉시 깨달음을 얻었고 두 사람은 함께 부처님께 귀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을 찾아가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정식으로 제자가 되었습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부처님께 귀의하면서 서로를 도우며 수행의 길을 걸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의 탁월한 지혜와 신실한 마음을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두 사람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면서 다른 제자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리불은 그의 뛰어난 지혜와 분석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복잡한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을 가리켜 나의 지혜의 제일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목건련은 그의 강한 의지와 신통력으로 부처님의 교단을 보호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제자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풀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목건련을 나의 신통력의 제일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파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을 부처님의 길로 인도하고 그들의 깨달음과 지혜를 통해 많은 제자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대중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아, 사리불은 마치 생모와 같고 목건련은 태어난 아이를 양육하는 것과 같다. 이 말씀은 그들이 교단에서 수행한 중요한 역할을 잘 나타냅니다. 사리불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명확하고 체계적으로 설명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이해하게 하였고, 목건련은 제자들을 보호하고 그들이 올바른 길을 걷도록 이끌었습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또한 부처님의 교단을 안정시키고 그 가르침을 널리 퍼뜨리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들의 지혜와 신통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들의 가르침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리불과 목건련의 삶과 업적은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큰 본보기가 됩니다. 사리불의 지혜는 마치 생모의 품처럼 따스하고 넓으며, 목건련의 자비는 아이를 품에 안고 돌보는 부모의 마음과 같다. 참된 도반은 함께 진리를 찾는 여정에서 서로의 빛이 되어준다. 사리불의 깨달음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명확히 이해하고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힘에서 비롯된다. 목건련의 자비와 신통력은 부처님의 교단을 보호하고 제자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는 데서 드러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는 데 있어 사리불의 지혜는 우리 모두에게 큰 길잡이가 된다. 목건련의 신통력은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힘을 보여준다. 진정한 친구는 함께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며 서로를 돕고 격려하는 존재이다. 사리불과 목건련의 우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진정한 도반 관계의 본보기를 보여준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길에서 우리는 사리불과 목건련의 지혜와 자비를 마음에 새겨야 한다. 사리불의 가르침은 부처님의 진리를 명확히 이해하고 실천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된다. 목건련의 자비심은 부처님의 교단을 지키고 제자들을 보호하는 데 있어 빛을 발한다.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 우리는 사리불의 지혜와 목건련의 신통력을 본받아야 한다. 사리불과 목건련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수행의 의미와 깨달음의 길을 가르쳐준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데 있어 사리불의 지혜와 목건련의 자비는 큰 영감을 준다. 사리불과 목건련은 부처님의 진리를 전하는 데 있어 우리 모두에게 깊은 깨달음과 영감을 준다. 어느 날 한 비구가 부처님께 와서 사리불이 자신을 모욕했다고 고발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상황을 깊이 생각하시고 많은 대중들을 모아놓고 사리불을 불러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리불아, 네가 이 비구를 모욕했다는데 그것이 사실이냐? 사리불은 깊은 존경심과 침착함을 잃지 않은 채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나이가 80입니다. 거짓말을 한 적도 살생을 한 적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거짓말을 했다면 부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리불의 말은 그의 오랜 수행과 고결한 성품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의 진실성과 청렴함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를 신뢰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며 진실을 밝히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그 비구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사리불이 너를 모욕했다고 주장했는데 그것이 사실이냐? 비구는 부처님의 질문에 당황하며 사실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질투와 오해로 인해 사리불을 모욕했다고 거짓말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사실을 깨달으시고 그 비구에게 엄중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거짓을 참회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의 머리가 산산조각 흩어질 것이다. 비구는 두려움에 떨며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대중들과 사리불에게 참회해야 할 것이다. 비구는 부처님의 말씀에 따라 대중들과 사리불 앞에서 진심으로 참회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사리불은 비구의 참회를 기쁘게 받아들이며 그를 용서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비구의 잘못을 용서하고 그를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사리불의 용서는 그가 얼마나 고결하고 진실된 성품을 가진 인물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제자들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사리불의 진실성과 용서는 우리가 따라야 할 본보기입니다. 그의 마음은 맑고 깨끗하며 그는 언제나 진리를 따릅니다. 우리도 그의 모습을 본받아 진실을 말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진실을 말하는 자는 언제나 부처님의 빛을 품고 살아간다. 사리불의 결백과 청렴함은 진리의 거울과 같다. 잘못을 참회하는 용기와 이를 용서하는 자비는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참된 수행자는 거짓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진다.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자는 진실과 용서의 힘을 안다. 사리불의 진실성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본보기이다. 진정한 용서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결백과 진실을 항상 지켜보신다. 사리불의 삶은 진리와 자비를 실천하는 길을 보여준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거짓을 참회하고 진실을 추구하는 데 있다. 모든 잘못은 참회와 용서를 통해 깨끗해질 수 있다. 진실한 마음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첫걸음이다. 사리불의 고결한 성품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덕목이다. 용서는 부처님의 진리 안에서 완성된다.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자는 언제나 진실을 말하고 자비를 행한다. 사리불은 오랜 세월 동안 부처님의 곁에서 수행하며 많은 이들에게 지혜와 자비를 전파했습니다. 그의 나이가 80에 이르렀을 때 그는 자신의 열반이 가까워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께 나아가 자신의 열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열반에 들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제가 먼저 열반에 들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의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의 결단을 존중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리불아, 그대는 열반의 때를 알고 있구나. 어디에서 열반에 들 것인가? 사리불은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아직 어머니께서 살아계시니 고향에 가서 열반에 들겠습니다. 부처님은 사리불의 선택을 받아들이시며 그의 결정을 지지하셨습니다. 사리불이 열반에 들겠다고 예고한 후 부처님께서는 대중들을 모이게 하셨습니다. 사리불은 많은 제자들 앞에서 마지막으로 법문을 설했습니다. 이승에서 부처님을 만나 뵙게 되어 저는 한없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제 저는 사바세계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깨달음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사리불의 말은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제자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은 사리불의 고별 법문을 들으며 그의 지혜와 자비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습니다. 제자들 중 한 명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사리불 존자, 당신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사리불은 미소를 지으며 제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집착을 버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십시오. 사리불은 부처님과 제자들에게 작별을 고한 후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직 살아계셨고 사리불은 그녀를 만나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사리불은 고향에서 선정에 들어 깊은 명상을 하며 열반에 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는 조용히 숨을 고르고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평온과 고요가 가득했습니다. 사리불의 열반 소식은 곧 부처님과 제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리불은 그의 삶을 통해 진리를 전하고 많은 이들에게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의 고결한 성품과 지혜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사리불의 열반을 애도하며 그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들은 사리불이 보여준 지혜와 자비를 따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실천하기로 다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리불의 삶과 열반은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집착을 버리고 진리를 따르십시오. 사리불의 지혜와 자비를 기억하며 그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그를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리불의 열반은 무상의 진리를 깨닫게 하며 집착을 버리고 진리를 따르도록 인도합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집착을 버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십시오. 사리불의 고별법문은 우리에게 깨달음의 길을 가르쳐 줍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집착을 버리고 진리를 따르는 데 있습니다. 사리불의 지혜와 자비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사리불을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리불의 삶과 열반은 진리와 깨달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집착을 버리고 부처님의 진리를 따를 때 우리는 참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사리불의 고결한 성품은 우리의 본보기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에서 우리는 사리불의 지혜와 자비를 기억해야 합니다. 사리불의 열반은 우리에게 무상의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사리불의 마지막 가르침은 진리와 자비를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자는 언제나 깨달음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리불의 삶은 진리와 자비를 실천하는 길을 보여줍니다. 사리불의 열반은 우리에게 진정한 깨달음의 의미를 일깨워줍니다. 사리불은 오랜 시간 동안 부처님과 함께 수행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지혜와 자비를 전파했습니다. 나이가 80에 이르렀을 때 그는 자신의 열반이 가까워짐을 느끼고 부처님께 나아가 자신의 결심을 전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열반에 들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제가 먼저 열반에 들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의 결심을 존중하며 그에게 물었습니다. 사리불아, 그대는 열반의 때를 알고 있구나. 어디에서 열반에 들 것인가? 아직 어머니께서 살아계시니 고향에 가서 열반에 들겠습니다.
부처님은 사리불의 선택을 받아들이고 제자들을 모이게 하셨습니다. 사리불은 많은 제자들 앞에서 마지막 법문을 설했습니다. 이승에서 부처님을 만나 뵙게 되어 저는 한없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제 저는 사바세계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깨달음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사리불의 말은 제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제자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집착을 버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십시오. 그 후 사리불은 고향으로 돌아가 어머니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선정에 들어 열반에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평온과 고요가 가득했습니다. 사리불의 열반 소식은 곧 부처님과 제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리불은 그의 삶을 통해 진리를 전하고 많은 이들에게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의 고결한 성품과 지혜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사리불의 삶과 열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집착을 버리고 진리를 따르십시오. 사리불의 지혜와 자비를 기억하며 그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그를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리불의 열반과 마지막 가르침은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한 중요한 일화입니다. 그의 삶과 죽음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깨달음의 의미와 무상의 진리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사리불의 고결한 성품과 마지막 순간까지의 평온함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산속에 묻힌 달빛 아래 사리불의 고귀한 성품이 빛나네. 열반의 길을 걷고 진리의 문턱을 넘는다. 부처님의 말씀 따라 그의 가르침을 실천하리. 고향에 머물며 삶의 끝에서도 평온했네. 사리불의 열반은 무상한 진리를 알리는 길. 고별 법문 울려 제자들은 눈물을 흘린다. 그의 결심과 용기, 우리에게 가르침을 남기며 부처님의 진리를 마음 깊이 새기리. 사리불의 삶은 진리와 자비의 교훈을 품고 마지막 순간까지 평화로웠던 길. 부처님의 빛과 함께 사리불의 길이 밝혀지리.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집착을 버리고 가르침을 따르리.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